안녕하세요. 부자이모입니다. 습관 만들기, 마음과 영혼을 위한 명상, 루이스 헤이의 내면의 지혜. 오늘은 우리 집은 평화로운 천국의 안식처입니다. 내가 사는 집은 나를 반영해 주는 거울입니다. 이제 나는 집을 청소하기로 결심합니다. 옷장, 책상, 서랍, 부엌, 싱크대, 서랍장을 정리하고 정돈합니다. 나는 냉장고도 깔끔히 청소합니다. 일 년 동안 입지 않은 옷은 과감하게 꺼내서 중고가게에 팔거나 아름다운 가게에 기증합니다. 옷이 필요한 사람에게 주는 방식으로 재활용을 하거나 나누어 줍니다. 이로써 에너지가 가능한 정체되지 않도록 합니다. 만약 집에 고인의 옷이 있다면 태워버립니다. 나는 과거의 감정을 치유하기 위해 낡은 것은 버리고 그 자리에 새 것들이 들어, 들어올 수 있도록 공간을 비워둡니다. 과거의 묵은 감정과 물건들을 청소하면서 이렇게 하곤 합니다. 나는 내 마음속 옷장을 청소하고 있는 중이야. 필요 없는 잡동사니는 다 처분하고 깔끔하게 정리할 거야. 냉장고를 청소하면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내 마음속 잡동사니를 청소하는 중이야. 오랫동안 먹지 않은 음식은 꺼내서 버리고 냉장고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청소합니다. 냉장고와 옷장, 서랍장에 잡동사니가 많은 사람은 마음속에도 잡동사니가 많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가 사는 곳을 청소하고 멋진 공간으로 만듭니다. 오늘의 확언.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는 중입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합니다. 나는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나는 용기가 있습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덕분입니다. 안녕히 계세요.